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물건은 바로 여러분, 오늘은 제가 기대를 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겐지, 그냥 겐지용으로 하나 구입했어요. 닥터드레 비츠 Wireless 스튜디오 3 헤드폰 40만 6천원. 제가 이걸 구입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저는 배송비 포함 20달러. 나이스. 그리고 이거 하나만 구입하기가 아쉬워서 닥터드레 무선 이어폰, 가격은 그것도 20달러. 심지어 이 물건이 싼 이유는 리퍼 제품이라고 해서 싸다고 합니다. 오늘은 위시에서 구입을 했고, 닥터드레가 생각보다 이제 갤럭시 버즈나 에어팟보다는 많은 정보가 없어요. 과연 진짜 리퍼일지 짭일지 닥터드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정품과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정말 리퍼 제품이면 개이득 아니겠습니까? 그럼 바로 보러 가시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닥터드레 비츠 스튜디오 3 헤드폰. 원래 팔고 있는 닥터 비츠는 풀 패키지로 케이스부터 아주 으리으리하게 들어있는데, 이 박스가 <laughs> 포장이 뭐 씨. 나이스. 아, 말이 안 나온다 이거. 와, 일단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아, 어차피 짭쟁인 거 알고 있었으니까 한번. 오, 오, 야, 야, 스탠. 오, 겐지 좀 나는데요 이거? 일단 한번 공식 홈페이지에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네, 솔로는 아니고 이거. 야, 40만 6천원. 제게 색상이 이거죠. 와, 비교해볼까? 이런 자세. 괜찮한데요 이거? 아, 뭐야. 아, 여러분들 이거 여기 보이시죠? 여기 L 위에 이렇게 검은 색깔 선 있잖아요? 딴 거 없어. 야, 여기 스튜디오 3라고 적혀있죠? 그럼 반대편에는 wireless라 적혀야 되는데 스튜디오 3. 야, 짭퉁입니다. 긴 말 할 거 있습니까 이거? 거의 푹신푹신하고 저는 기대 안 했습니다. 그만큼 실망감도 없죠. 여기에 버튼이 다 있어요. 한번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오, 이상한 소리 나요. 들리나 여기? 연결을 한번 해볼게요. 과연 어떻게 뜰지에는. 오, 비츠 스튜디오 3. 와, 눌러보겠습니다. 연결됐어요. 근데 어디가 L이고 어디가 R인지 모르겠습니다. 안 적혀있어. 자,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버튼 누르면 작동 잘해요. 플레이. 가운데가 플레이. 과연 음질은?
생각보다 <laughs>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저음은 강해요. 저음은 강한데 낮은 음역대를 강조해서 그런지 높은 음역대가 좀 먹먹해요. 그래도 뭐 저는 겐지용으로 샀으니까 이것도 괜찮고, 근데 차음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차음 기능까지는 진짜 누가 보면은 몰라요 이거. 다음 물건은 닥터드레 투어 3 뒷면 박스는, 일단 박스는 와, 이거 뭐 그냥 진짜 리퍼 같아요. 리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오, 케이스. 이어폰이 생각보다 크네요 이거. 이어폰 자석으로 돼 있고요. 똑같이 흔들어도 오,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네요. Nice. 그리고 이 박스 안에 한번 볼게요. 설명서 보여요? 얼루? 얼루? 오, 디자인인가? 또 색깔도 왜 주황색이야? 빨간, 뭐야 이거. 그 다음 이 여분 쓰레기같이 좋습니다. 끝! 지금까지의 짝퉁에서는 배터리 표시가 그냥 구멍이었는데 들어옵니다. Nice. 빨간불 뭡니까 이거? 너무 싸구려틱한데 갑자기? 한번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음질 한번 볼게요. 볼륨을 한번 올려볼게요. Nice. 제가 알기로는 닥터드레는 좀 저음이 좀 강한 음향기기로 알고 있거든요. Wow, 저음 그런 거 없어요. 그리고 소리를 좀 올렸지만 이 발음에서 귀가 찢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고음이 강하다. 시옷 발음에서 너무 쏜다. Nice. 일단 닥터드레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산 거는 투어 3. 자, 여기서 이어폰. 야, 가격 셉니다. 16만 9천원. 와, 26만 9천원. 자, 이거는 없는데요? 일단 그럼 인터넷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거 재고 있음, 재고 있음. 위시, 위시, 위시. 닥터드레 Wireless 투어 3. 뭐야? 비츠 투어 3 짝퉁인가요? 퍼센트 짝퉁입니다. 이런 모델은 없어요. Nice. 오, 뭐야 이거?